정물이야?
초록이 왜 이렇게 차갑다, 야?
차가워?
네, 쉬지 않나, 얘?
<coughs> 아이고.
어이! 올라가. 아니, 뭐 나오기만 하면 왜 내, 걔, 걔 맨날 내 팔에만 올라와.
은주야.
이상하게.
네 손가락. 네 손가락, 은정이야. 빨리.
손가락, 그렇지. 올라가 봐. 그렇지.
아유, 징그럽지 않냐?
안 걸어요.
음.
귀여워.
우리 집에서 저만 걔를 징그러워해요.
얘 오줌 쌌나 봐. 여기, 이거 물 떨어져, 얘 팔에.
아니야. 아니, 괜찮아.
물을 내가 좀 전에 뿌려줬어.
여기 집안에 지금 물 가득이야.
아, 그래?
오줌 그렇게 안 싸.
아, 그래?
오줌은 빡 하고 싸, 그지, 딸아?
어, 막 다 폭발이야, 폭발.
오.
근데 엄마 저번에 우리 얘가 여기 있는데 갑자기 똥이 이러고 나왔. 어.
저기 가서 탁 붙는데. 나도 봐. 집으로 올라가나 봐. 어이구.
얘 근데 여기까지 왔다 떨어져요.
그래? 못 가?
올려줄까? 초록아? 올라가. 어, 잘했어, 초록아. 좀만 더 올라가.
못 가.
떨어질 거면.
네가 잡아줘.
힘이 없어.
잠깐만, 얘 떨어질 거면 이렇게.
힘이 없어. 아이고, 아이고, 기운 딸려.
알았어, 언니가 내려올게.
집에 들어가고 싶은가 봐.
아,
응. 늦어봐.
들어가. 안 들어가는데. 어? 또? 이가 하고 싶었나 본데요?
아, 그래?
그럼 또 하라고 할까? 자, 벽타기 또 해. 하고 싶으면. 다리 찢기! <laughs> 다리 찢기!
아이고.
오.
아이고.
초록, 올라가 봐. 언니가, 어, 잠깐만, 잠깐만, 초록아. 미안. 이렇게 해. 어, 어, 자, 엄마, 이리 와봐, 초록이!
오, 저쪽에 붙었어.
꼈어! 어, 여기서 이렇게 꼈어!
뚜껑 덮어 이제.
아니야. 아직 안, 안 끝낼 거야.
아니, 이제 탁 튀어나온다니까?
이거 봐요. <laughs> 아, 웃겨. 찌부짜부 됐어요, 쟤.
얘 뚜껑 덮어.
아, 아, 좀만 더 들고.
아가.
싫어.
아니야, 그만 갖고 놀아. 자라고 그래, 이제. 밤이야, 밤.
아직 제 시간 아닌데. 나,
아, 자고 싶대, 걔.
얘 그.
자고 싶대.
음.
어, 늦어, 이제. 빨리 너, 너.
초록아. 집으로 들어가.
들어가, 이제.
자야지, 초록아. 자야지.